오늘은 세안제 만들기 해볼 거예요. 저는 요즘 씨피, 에이치피, 페이스트 등의 알카리성 비누와 에스씨아이를 섞어서 세안제로 사용하고 있어요. 알카리성 비누, 약산성 비누만 썼을 때의 단점을 보완해서 피부가 가장 안정적이 되더라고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세안제를 찾아보세요. 지난번에 만든 물비누 페이스트를 넣어줍니다. 물비누 페이스트는 활용도가 좋아서 만들어 놓으면 한동안 든든해요. 물비누 페이스트는 알카리성 비누와 같은 역할을 해요. 정제수나 증류수 둘 중 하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수기 물은 안 됩니다. 약산성 비누만 계속 사용하면 각질이 두꺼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에스씨아이가 알칼리성 비누의 자극을 줄여주기도 해요. 저는 급히 써야 해서 핫플레이트 사용하여 녹였고 하루 정도 실온에 두어도 녹을 수 있어요. 펄펄 끓이면 안 되고 살짝 녹을 정도만 열을 가해주세요. 글리세린은 보습제인데 저는 보습제가 충분히 들어간 세안제를 사용하면 자극이 적었어요. 그래서 글리세린을 충분히 넣어주었어요.
저는 레몬과 티트리 에센셜 오일을 섞어서 넣었는데 피부 타입에 맞게 대체하시면 됩니다. 에센셜 오일은 총 일 그램 정도 넣습니다. 이렇게 세안제를 만들면 원하는 첨가제와 비율을 맞출 수 있어 내 피부에 맞게 할 수 있어요. 요즘은 선크림에 메이크업까지 한 날은 일 차로 손바닥에 덜어서 십오 초 롤링하고 헹궈요. 베이스가 두꺼울 때에는 십오 초씩 두 번을 세안하고요. 평상시 삼십 초 문지르고 헹구고 있어요. 이 방법으로 하루에 두 번 세안합니다. 한 번은 각질과 피지가 쌓이고 세 번은 자극적이에요. 요즘엔 이 세안제 없인 못 살아요. 한 가지 문제는 요즘 구매한 에스씨아이는 녹여도 실온에서 다시 덩어리가 생기는데 저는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혹시 물비누 페이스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이 세안제는 묽은 타입이라서 되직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물의 양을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